계속 제가 이제 화실에서 자게 되면은 집 마동 그 작업실에 못 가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좀 마동은 작업실이라고 그러고 전주는 화실이라고 부르거든요. 마동에 또 이제 집이 있지만 집에는 더 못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뭐 어제 신문 오늘 신문은 없고 3월달 신문 미리 이제 이렇게 바쁠 때 못 보았던 3월달 신문을 지금 봤어요. 여러 개를. 근데 그때가 이제 한참 미투 운동이 있었고 그 문학의 거장들이 구설수에 오르고 뭐 구속되고 뭐 그런 즈음이었어요. 안희정, 권력형 그 성폭력, 예, 그런 아직 재판에 들어가기 전이고 막 그러던 시점이었죠. 근데 그때 한겨레 신문에 칼럼을 쓰는 김고은이라는 사람이 김곡이네요. 김곡의 똑똑똑이라는 칼럼에서 김기덕 얘기를 한 거예요. 김기덕. 근데 되게 좀 예전엔 느낄 수 없었던 새로운 관점을 이 양반이 그 시점에 제시를 한 건데, 그게 뭐냐면은 김기덕의 영화가 피해자의 시선이 아니라 가해자의 시선에서 찍힌 거라는 건, 그 시나리오가 나온 거라는 거를 느끼고만 있었다라는 것이죠. 느끼고만 있었다. 아, 관점이 가해자의 관점이구나. 이렇게. 근데 나중에 실제 여배우들을 강간한 사건이 있었다고 막 드러났잖아요. 그 조재현 씨랑 같이. 그래서 그게 아, 관점이 다르구나에서 이 양반 주장이에요. 어떻게 그게 생각이 바뀌게 되냐면은 작품과 작가가 분리될 수 없구나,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그 강간을 해도 된다라는 또는 어떤 문화 권력을 가지고서 할 수 있다라는 생각, 그 생각이 영화에 그대로 들어간 게 아니냐, 이렇게 관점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 거장의 영화라기보다는 뭐랄까요? 그 강한 자의식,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 좀 심하게 표현했는데 뭐 그대로 읽자면 이래요. 강간범의 자의식이 그 영화에 기생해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양반이.
<laughs> 강해서 표현이 이렇게 관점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 한 가지 사건에 의해서. 근데 이 양반의 관점도 일리가 있다고 좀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일랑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던 작품과 작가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그 이야기를 저는 이제 그 20살 때부터 계속 듣고 이 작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정말 분리가 안 되는 걸 제가 <laughs> 느끼거든요. 저랑 작품이 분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꺼내고 싶은 이미지, 내가 표현하고 싶은 이미지가 아니면 그게 붓이 가질 않아요. 아예. 그거는 글을 쓸 때도요. 글을 쓸 때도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면 글이 안 나와요. 피곤하기도 하고 못해요. 못해. 그거는 쓰러져요. 쓰러져. 그거. 그러니까 마치 뭐와 같냐면은 오늘 내가 하려고 했던 것 중에 잭슨 폴록의 그림에 대한 게 있었어요. 여기 이 잭슨 폴록. 잭슨 폴록의 그림이 지금 경매 최고가에 뭐 한 5개 드는 작품인데, 제 기억으로 이게 한 2012년인가? 몇 년 전에 2천억에 팔렸거든요. 이 작품이. 이와 비슷한 게 한국에 한번 온 적도 있어요. 근데 정말 이렇게 2천억에 팔린 것들이 한국에 오기가 힘들죠. 보험료하고 뭐 운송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보험료만 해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성균관대 신소재공학부 교수가 잭슨 폴록의 그림에 대해서 칼럼을 쓴 거거든요. 원병묵 씨가 쓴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 페인트 칠하면서 제가 <laughs> 건축 알바를 많이 해서 제가 주로 외장 단열, 드라이피트, 그 다음에 페인트 칠, 니스 칠, 그 다음에 내장 석고보드 바르는 거, 그 다음에 목수들이 이렇게 나무 타카로 치는 거, 이런 거 많이 해봤거든요. 본드로 막 석고보드 바르고. 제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이제 집 지을 때 그게 뭐냐면은 화장실, 욕실 타일하고 도배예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 숙련공이 아니면은 막 도배 붙였다가 다시 떼고 막 이래야 되거든요. 도배 장판하고 타일은 정말 전문가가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제가 좀 제 집이라면 할 수 있어요. 남들이 욕을 안 하니까 제 집이라면 할 수 있는데 남의 집을 제가 해주지 못하죠. 그러니까 좀 배우다 말았어요. 타일하고 도배는 이제 여러 번 해봤고요. 타일은 하는 것만 보기만 했지 제가 직접 이렇게 배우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시멘트를 이렇게 <clears throat> 섞어요. 그래서 쭉 붓을 들거든요. 그럼 얘가 끈적거리잖아요. 그러면 얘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마치 그 낙하산 타고 왜 특수부대원들이 쭉 내려오다가 몸을 이렇게 꼬잖아요. 이렇게 꼬가지고 이렇게 돌거든요. 낙법을 하거든요. 안 그러면 막 몸이 상하니까. 저도 이제 그 1년 동안 유도를 배웠어요. 유도를 배우고 합기도 하는 친구들한테 이제 합기도장에 가서 막 낙법을 많이 해봤어요. 어쨌건 낙법을 많이 해봐서 막 바퀴 돌고 막 이런 거 좋아해요. 특히 이렇게 어깨로 떨어지는 낙법, 그냥 좀 높은 데서 밑으로 떨어질 때 낙법을 배워봤는데 이 페인트가 낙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인트가 이렇게 해서 바로 떨어지지 않고 끈적거림 때문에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거나 이렇게 페인트가 낙법을 하면서 뱅글뱅글 돌거나 막 흔들리면서 떨어지거든요. 그것을 코일링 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코일링, 코일처럼 감긴다 그래가지고. 근데 이 성균관대 신소재공학부의 이 교수님이 잭슨 폴록이 이 코일링 효과를 잘 사용했다라는 거죠. 자기 그림에다가. 근데 제가 이 그림을 봤을 때는 코일링 효과가 드러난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주 그냥 일부분만 있고 대부분은 이 잭슨 폴록의 그림은 코일링 효과라기보다는 그냥 원심력이 좀 많이 보이고요. 그러니까 페인트를 가지고 이렇게 춤을 추니까 그 위에서 이렇게 춤을 추고 막 휘두르고 하니까 원심력 같은 게 좀 더 많이 보이고 코일링 효과는 아주 일부분만 보여요. 근데 요게 이 제목이 가을의 리듬이거든요. 이 잭슨 폴록 제목이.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후대 이제 후배들이 잭슨 폴록의 그림을 모방을 해본 겁니다. 그러니까 실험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에이 이거 나도 하겠다, 에이 이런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이거 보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자기가 직접 액션 페인팅을 안 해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나도 할 수 있겠네 이러거든요. 그런데 이게 뭐가 다르냐면 이 사람은 액션 페인팅의 창시자잖아요. 그럼 창시자로서의 그 같은 자부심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를 굉장히 많이 해봤죠. 많이 해봤죠. 그래서 여기서 뭐가 없냐면 세 가지가 없어요. 망설임, 주저함, 멈칫거림이 없어요. 이 그림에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모방해보라고 한 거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모방에 자신이 있다고 한 사람한테. 그리고서 모방을 했어요. 그리고 컴퓨터로 분석을 해봤더니, 이게 다른 여러분 그게 아무튼 내가 생각이 막 먼저 건너뛰다 보니까 강의할 때도 후렴부를 생략하고 넘어가더라고요. 진짜 단점인데, 자, 후렴부를 반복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그 속도, 그 페인트를 뿌리는 속도하고 그 리듬의 리듬감, 일정한 리듬감 자체가 모방하는 사람한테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건 마치 뭐냐면은 우리가 남의 사인을 따라할 때 한 100번 정도 해야지 그거 비슷하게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그 속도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래도 우리가 이제 필적 감정을 할 때, 우리 은행 같은 데 가서 사인하라고 그럴 때 사인도 하고 정자로 자기 이름도 쓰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사인이 더 따라하기 쉬울 수도 있어요. 사인이. 물론 아주 복잡한 거 말고. 그런데 정자체로 일정한 속도로 이렇게 쓰게 되면은 예전에 왜 그 유서 대필 사건이 있었잖아요. 왜 1991년이었나. 그게 대필을 하게 되면은 꺾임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 볼펜의 속도, 그다음에 종이를 누르는 이 어떤 깊이 누르는 이 깊이, 힘 이게 달라져요. 속도하고 꺾임의 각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clears throat> 그래서 필적 감정가들은 이제 그 속도하고 꺾임, 종이를 누르는 힘 이런 것까지 정밀하게 다 측정을 해서 아 이거 가짜다, 대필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절대 따라할 수가 없는 게 모양을 따라하려고 천천히 쓰게 되면은 속도가 달라요. 근데 속도감을 맞추기 위해서 빨리 하려고 그러면은 모양이 안 나오고, 그게 이제 모방자들의 단점인 거죠. 모방자들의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잭슨 폴록의 그림을 모방했던 화가들의 단점이 그건 거예요. 여러 가지 그 심리적인 것, 뭐 속도, 그 다음에 잭슨 폴록이 이 캔버스를 바닥에 깔고 거기서 어떤 동작으로 춤을 췄는지를 어떻게 알아요? 비디오로 잠깐 본다고 그걸 알 수가 있을까요? 잭슨 폴록의 춤 동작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이 기법도 독특하지만 똑같은 기법을 하더라도 그 사람만의 춤을 따라하기가 힘든 것이죠. 그 사람의 신체 구조라는 게 있는 거니까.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지? <laughs> 아무튼 뭐냐면, 그러니까 정말 자기 안에 있는 것을 정말 자기 안에 있는 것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끄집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작가라는 것은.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김기덕의 영화에 대한 평가, 작품과 작가는 분리될 수 없다라는 어떤 점들, 그리고 어떤 작품을 모방하려고 했을 때 그 선을 그을 때, 붓으로 이제 그 모방을 하려고 할 때도, 예를 들어서 고어 그림을 모방한다고 할 때도 이게 속도가 다르답니다. 붓질 속도. 왜냐면 고어가 있을 때 자기가 붓질하는 걸 못 봤잖아요. 그 비디오로 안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똑같이 긋는다고 긋는데, 예를 들어서 뭐 고호는 뭐 초속 똑딱, 초속 한 10cm? 네, 초속 10cm나 50cm로, 뭐 예를 들자면 고호는 초속 15cm로 붓을 그었어요. 근데 모방자는 이게 그 초속 몇 cm로 그은지 모르니까 초속 뭐 한 12cm로 금을 그었다고 쳐요. 약간 더 느리게 갈 거니까 모방자들이. 근데 인공지능 컴퓨터는 그 속도를 알아내 버리는 거예요. 엑스레이로. 그러니까 그 정밀하게 보면서. 위작이 불가능해요 이제는. 그 예전에 왜 그 박수근의 그 빨래터 그 위작 사건이 있었는데, 뭐 9명 중에서 8명이 진품이라고 그러고 그 중에 1명이 위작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신문에 나온 것만 봐도 위작으로 보이더라고요. 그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아우라라는 게 있고 진품의 아우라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나온 사람 얘기가 그 다른 감정위원들이 5천만 원에서 1억씩 먹었다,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소문이 있는 거예요. 아무튼 거기에 대해서는 넘어가자고요. 뭐 진품으로 법정에서 판명 났으니까 그거 가짜라고 판명 나면은요 수십억 손해 봐버려요. 갤러리라든가 막 주변 관계자들이 그 돈을 아끼기 때문에 돈이 아깝기 때문에 진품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뭐 몇 억을 써서라도. 이번에 그 삼성 분식회계 또 생각이 나네. 그러니까 그것을 분식회가 아닌 것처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피해 금액이 어마어마하니까 본인들한테. 아무튼 그 진품이냐 위작이냐 이 문제도 그런 게 깔려 있어요 뒤에. 좀 이제 <laughs> 좀 넘어가고, 그래서 지금 김기덕에 관련된 칼럼 옆에 홍승희라는 예술가가 예언가들이라는 칼럼을 또 썼어요. 이 사람 얘기는 뭐냐면, 그 문화계나 어떤 곳의 권력자들이 너 성공 못할 거야? 뭐 할 거야? 언제 뭐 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게 예언처럼 들리는데, 그게 정말 좀 그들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신자처럼, 그 신자의 예언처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잖아요. 왜냐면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래서 권력자나 어떤 자본을 많이 가진 사람들의 예언이라는 것은 그것은 음모이거나 계획이거나 의지예요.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네. 그래서 손정이라든가 IBM이라든가 구글 같은 데서 향후에 인공지능 로봇이 이렇게 될 거다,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게 우리가 예언처럼 들리잖아요. 예측처럼 들리죠. 근데 그것은 계획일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5년에 저도 사실 그들한테 그들의 어떤 꼬봉 역할을 하는지도 몰라요. 근데 저는 꼬봉 역할이라기보다는 그들이 2025년에 로봇 가격이 떨어지고 인공지능 로봇이 시중에 확 이렇게 퍼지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그들의 예측이 아니라 계획일 수 있거든요. 제가 하는 건 뭐냐? 이게 계획일 수 있으니까 대비하자 이거예요. 저는 계획일 수 있으니까 대비하자라는 것이죠. 예측이 틀릴 수도 있다가 아니라 그렇게 가는 계획이 이미 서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럼 그것이 계획인가? 왜 계획일 수밖에 없는가? 인공지능 로봇의 발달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이에요. 더 빠르고 언제 내놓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언제 내놔야 사회적으로 우리가 욕을 안 얻어먹고 이 인공지능 로봇을 시중에 팔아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계획이죠. 그리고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뭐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돈도 없고 이렇게 권력도 없는 사람들의 <laughs> 예언은 뭐냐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에요. <laughs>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소망이고 그렇게 믿고 있다라는 것이고 또 그렇게 해서 좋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사랑인 것이죠. <laughs> 저의 예언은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11월 28일에 미국하고 일본이 대규모 훈련을 하거든요. 상륙훈련, 해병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는 11월 28일 이후도 지금 이제 북한 뭐 얘기 막 나오고 있는데 11월 28일 이후도 약간의 전 분쟁의 확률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제 <laughs> 24일 날 누구 결혼식에 갔다가 동대문 24일, 25일, 26일 일 보고 27일 날 슉 내려올 거예요. 다시 28일부터 훈련이 시작하니까. 근데 친구 하나가 11월 28일 날 인사동에서 전시한다고 이제 파리에서 활동하는 후배인데 페이스북에 올라왔어요. 그 댓글을 달고 싶은데, 야, 11월 28일이면 말이야, 미국 저기 일본이 엄청난 대규모 훈련을 하거든. 그럼 유사시에 그때 트럼프가 만만 살짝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라고 댓글을 달고 싶은데 못 다는 거죠. 왜? 확률이 낮을 거니까. 아무튼 그 낮은 확률은 어쨌건 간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표현이에요. 제가 낮은 확률이지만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 그 점을 좀 알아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뭐 전쟁에 대해서 제가 무슨 권한이 있어요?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지, 그 느낌을. 자, 뭐 좀 길었는데 19분, 아씨, 여기까지 끊어야 되나? 끊죠 뭐 한번.